고맙다, 얘들아. 자, 먹고 살기 힘들다, 맞지?
그럼요.
오늘 뭐 먹지? 끝나고.
맘스터치 가야죠.
아, 마소지 너무 자주 가가지고. 아, 마소지가 딱 퇴근 시간에 닫어. 아무튼 버거킹 가야 되나?
쌤, 저기서 마이너스 2 곱한 거예요?
어, 맞아.
음.
버거킹 가야 되나? 아, 버거킹 가야겠다. 선생님 꼬셔가지고, 팀장님 꼬셔가지고 같이 가야겠다. 뭐야, 저거 걸레 3개 빌려줬으니까 팀장님한테 쏘라고 해야겠다. 살짝 강도 같지만 어쩔 수 없지. 증가함수로 바꾼 거 보이지?
네.
예.
아, 난 감소함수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증가함수로 다 바꿨어. 조티반이 진짜 못 풀었지?
37번이요?
뭐야, 너 나 똑같이 했네, 실수. 뒤질래?
어디?
얘도 뭐야?
틀렸어요.
어, 틀렸어. 이거 오답 정리 좀 해봐. 알겠지? 이거나 빨리 이해해. 257번. 빨리 이해해봐. 다시 한번. 어떻게 했어, 257번? 여기까지 할 수 있냐, 진짜 여기까지? 여기까지 했는데.
이렇게 안 했는데.
그럼 어떻게 했어?
2분의 1 아, 맞구나.
어.
그렇게 했어요.
그럼 마이너스 1 앞으로 빼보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따라서?
네.
여기 마이너스 2를 곱해. 부등호 바뀌지, 그러면. 마이너스 2를 곱했으니까 2가 돼. 얘는 1 되고. 여기까지. 따라왔냐?
네.
여기까지 왔어?
네.
2 뒤로 넘겨. 증가함수니까 이제 여기가 얘가 얘보다 크다라고 하면 되지. 이렇게. 그래서 나왔어.
박은
아무튼 뭐 자, 넘어갑시다. 넘어갑시다. 자, 다음 몇 번이냐?
15번.
유형 15번이야. 15개 했어.
어.
와.
근데 저희 오늘 되게 많이 나가지 않았어요?
맞죠? 오늘 개빡세게 나왔어, 진짜.
아,
아.
둘이 있었으면 어떨 뻔했어요.
오늘 몇 단원이냐면, 몇 단원이더라? 까먹었네. 몇 단원이냐?
89요.
몇 단원이냐면 12단원.
아,
오늘까지 하면 2단원 끝. 10단원 남았어. 8월까지 10단원 다 끝내야 되거든? 마지막에 적분법은 모르겠다. 적분법 못 나갈 것 같아, 내 생각에. 여름방이 너무 짧아가지고 이 보충이랑 특강 다 합치더라도 4시간으로 늘리더라도 미적투를 여름방에 끝낸다는 건 거의 기적이면 갈 수 있어. 아, 봐봐. 유형 15번 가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치환을 하든 치환을 안 하든 그건 너희 자유. 치환을 하는 게 낫겠지. 너희 편하겠지 그게.
예.
시작합시다. 풀게요. 자, 식을 다시 쓰면 이렇게 되겠네. 로그 2의 x 곱하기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해놓고 얘는
로그 2의 x제곱 마이너스 로그 2의 4.
그렇지, 퍼펙트. 당연히 나눗셈이니까 찢어야 되겠지, 뺄셈으로.
예.
그래야만 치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뺄게요. 자, 그럼 2 로그 암산할게. 2의 x 마이너스 로그 2의 4거든. 얘는 마이너스 2니? 이렇게 해서 괜찮아?
네.
네? 이거를 치환 굳이 하지 말자.
예?
이건 그냥 치환하지 마. 이거 2차 부등식 맞잖아. 얘를 미지수로 보면, 2차 부등식이잖아 그냥. 얘를 t로 치환하는 건 무슨 의미가 있어? 무슨 의미가 있어? 2차 부등식인데 어차피. 괜찮아? 이 덩어리 자체를 미지수로 보는 거야. x가 아니라. 그러면은 로그 2의 x가 2차 부등식이니까 여기에 해가 뭐냐면 0이고 여기는 1 넣으면 여기 2 돼 있으니까 여기가 얘가 1 되면 0 되지? 0과 1이라는 2차 부등식의 해가 등장하는 거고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얘가 0과 1 사이입니다. 이렇게까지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바로.
네.
이 신이가 바로 안 오나봐. 그럼 어쩔 수 없어. 이게 바로 안 오면 치환하는 수밖에 없어. 치환을 하면 이렇게 되겠지. T 2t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거나 같다고. 그럼 2차 부등식. 해가 누구야? 현아. 0. 여기 뭐 넣어야 0 돼?
음.
1.
아, 네.
그래서 t가 0이랑 1 사이 이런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이거를 다 이 치환하는 과정까지 생략해가지고 바로 해버리는 거야.
음,
로그 2x를 미지수로 인식을 하는 거지. 그 눈이야, 눈. 그럼 치환 안 해도 되잖아.
네.
그럼 됐지? 됐습니다. 자, x만 남길게. 아, 미안. 시작하자마자 당연히 x가 0보다 크다라고 쓰고 시작했어야 되는데 다 안 써도 미안. 자, x만 남겨야 돼. 그럼 로그를 죽여야 되잖아. 로그 죽이려면 어떻게 해?
밑에
그렇지, 밑에 2를 취해야지. 물어볼게. 밑에 2를 취하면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
안
안 바뀌어요.
안 바뀌죠?
바뀌어요.
증가함수를 취했기 때문에 안 바뀌어요. 얘를 만약에 2분의 1을 취한다면 바뀌는 게 맞습니다. 감소함수니까. 증가함수를 취했기 때문에 안 바뀌는 거고. 그럼 2의 0제곱은 몇이야?
1
1. 얘는 약분되니까 x만 남고 얘는 해서 1이랑 2 합쳐서 3 이렇게 되는 거야.
X 2 3.
자, 치환 잘 하시고 2차 부등식 풀던 대로 푸세요. 자, 일단 이거 다시 풀어보시고 267번 267, 268 두 문제만 풀어봅시다. 267, 268 두 문제. Let's move, let's move out. 아, 미안해. 블랙호크 출신이라. 이해? 맞아. 아, 특공대 시절이 살짝 그립긴 하다.
음,
신아, 정확히 몰랐던 부분은 색깔표대로 밑줄 쳐놔야 된다.
네.
알지? 밑줄 쳐놓은 다음에 세모 쳐놔야 돼. 그래야만 다음에 체크할 수 있어. 아, 맞다. 오늘 1테스트를 안 봤네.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
어차피 저희 둘도 없는데 그냥 차라리 일요일날 왔을 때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일요일날 어차피 이제 올스타전이지. 진짜 기대된다.
아, 그렇네.
응.
아, 이번 주가 그거예요.
당연하지. 이번 주 월드컵 본다 했잖아. 공부해라.
뭐 너희들 믿지 않기 때문에 뭐 숙제를 안 준다거나 그런 건 없어. 당연히 숙제는 있고 공부 따로 해야 되는 거야, 맞지? 오늘도 공부 시작해. 시연아, 너는 숙제 내일 와서 해라.
네. 내일이요?
응, 내일 와서 해라. 너 내일 영어학원이지?
네.
몇 시야?
2시부터 4시요.
그 4시부터 뭐해?
모르겠어요. 저 근데 내일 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뭐라고?
내일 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게 무슨 소리야 또?
네.
어?
생각해볼게요.
아 진짜로? 아 맞다, 저번에도 못 왔지?
뭐 때문에?
어? 몰라도 임마.
응.
어. 너무 깊이 하려고 하지 마. <laughs> 어, 자식이 말이야. 미투 운동 해버릴까 진짜.
이걸로 미투가 돼요?
한 개예요.
뭐가 한 개야?
그냥 아니지.
담이 한 개야? 아, 담이 한 개네.
3개.
빨리 너가 풀면 돼, 빨리. 빨리 풀어.
됐어요.
준법 체크적이야. 어?
됐어요.
아, 이 새끼 또 진짜 정신력 존나. 하, 진짜 너는 내 동생이었잖아? 넌 다 변사체야 그냥. 알겠냐? 너 이름 바꿔. 최변사로. 변사 최진영 이렇게.
응?
야, 나 그럼 뭐 숙제 뭐 어떻게 할 거야?
저, 음,
응. 일요일 숙제도 해야 되잖아.
네.
어떻게 할 거야?
일요일 숙제요?
응.
일요일 숙제는 일요일 하니까.
그렇지.
오늘, 아, 그 저번 거요?
응, 오늘 거 숙제 어떻게 할 거야?
아, 하면 돼요.
응. 그럼 오늘 집에서 해가지고 보낼 수 있겠어? 저 아프다며.
아, 말 떨어지면 아까 다시 물어봐야죠.
뭐 아프니까 또 뭘 할 수 없잖아. 시원아 남자로 태어나지.
쌤, 이거 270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응. 이거?
절대값 이게
어. 응.
F가 0, 뭐 마이너스 붙는지 안 붙는지 그거를 따져야 되는 것 같긴 한데.
응. 너 이거 보여, 눈?
와우.
보여? 이거 보고 독해 되면 푸는 거고, 보고 아무런 생각 안 들고 푸는 거야.
정말 신난다. 정말 신난다.
뭐,
그 문제야?
근데 안 풀어도 괜찮아.
아무 생각 안 들지?
예.
봐봐. 이거를 보고 정확하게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봐봐. x제곱은 마이너스 x의 제곱과 같아. 알아?
우함수? 우함수?
왜 2의 제곱은 마이너스 2의 제곱이랑 같아. 결과가 같아.
예.
맞아? 그래서 제곱 밑에 있는 거 부호 내 맘대로 바꿔도 상관없어. 괜찮아?
예.
따라왔어, 안 따라왔어?
알았어요.
알아, 몰라, 원래.
어디서 본 것 같긴 한데 잘 기억이 안 나요.
다음. 내가 이렇게 써도 결과는 똑같아.
예.
괜찮아?
예.
심지어 내가 그냥 이렇게 써도 결과 똑같아. 이게 저 문제를 보자마자 이게 각 나와야 돼. 당연한 거고. 그래서 뭘 쓸 거냐면 얘랑 얘는 같아. 따라서 여기 있는 이 새끼 있지? 얘를 이렇게 해주면 돼. 두 개 보여야 돼.
아, 그럼 이 앞으로 보내고
그리고 이제
로그 2의 절대값 x를 t로 치환해야 돼.
아니 두 개 여기 1 앞으로 보내면은 이렇게 되거든?
예.
이렇게 되거든? 괜찮아? 근데 이렇게 아니 두 개 뺄 거야. 두 개 빼니까 진수끼리 나누는 거 아니겠냐?
예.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 되거든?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 이렇게?
예.
이렇게 돼. 괜찮아? 그럼 얘가 약분이야.
예.
괜찮아?
예.
그럼 얘만 남는데 양변 로그를 없애주기 위해서 이렇게 취해줘. 괜찮아?
예.
그럼 좌변에 절대값 x만 남아. 이렇게. 우변에는 8 남아.
아, 저 반은 따라.
되겠어 여기까지?
예.
그러면 절대값 부등식
마이너스 8, 8부터 8까지.
8까지 해가지고 전부 다 17개라고 하면 또 틀려.
두 개 포함, 저 둘 다 포함이니까.
절대값 x가 0보다 크다 이렇게 써줘야 돼.
아,
근데 이거는 x가 0만 아니면 다 성립해.
저 때문에요?
어?
저거 때문에, 위에 저거 때문에.
이거는 실제로 풀면은 x가 0만 아니면 무조건 0보다 크거든.
그럼 16개예요?
16개. 정답.
아,
빡세지? 터프야.
아 반은 따라하는데 뭐 나가 빠져가지고.
풀었어? 268번 풀었어?
네.
최진아 268번 풀었어? 풀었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가야지 이제.
집 가요, 집 가요.
아,
아유, 오늘 고생 많았어. 유저 15개. 야,
장족의 발신.
방송에 말죠. <laughs> 야, 하루에 한 개씩 끝내야 돼, 한 단원씩. 야, 하루에 한 단원씩 끝내야만 우리 목표 미분법까지는 끝내야 돼. 야, 다음 시간에는 째까 어려울 수 있어. 마음의 준비를 하고 와. 드디어 지수로그함수의 미분법과 극한, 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다시 배울 거야. 예, 기대하고 오세요. 아, 고생했어. 잘가. 아유, 우리 영민이가 제일 고생했어. 헤드뱅잉은 아주 그냥 아, 고생했어. 야, 버스 없냐? 버스요? 차 없어? 차.
집 가면 버스요?
아, 있어. 빨리 가. 아, 잘 가. 야, 고생했어. 카톡으로 숙제 얘기 좀 하자. 잘 가. 고생 많았어. 잘 가.